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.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.
1, 2, 3, come on!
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. 자, 지난주에도 시화호 주변에 뭐 다양한 일들이 있었습니다. 지난주에 그 본계약을 시작을 한 새솔동 리안비채 같은 경우 저희들이 좀 생소하죠. 세로로 지어지는 집 타운하우스였기 때문에 좀 생소했습니다. 청약에 당첨이 되신 분들만 홍보관을 보고 그 다음에 유닛을 구경을 하고 그리고 본계약을 하는 그런 구조였죠. 그래서 지난주에 경쟁률, 청약 경쟁률은 뭐 11.3대 1, 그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. 평균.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본계약들 진행을 했는데, 전체 100% 다 분양이 됐는지 어쩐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청약 경쟁률이 11대 11.3대 1, 10대 1 이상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7, 80% 정도는 분양이 되지 않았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홍보관 가보면 좀 늦었지만 계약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별도로 인적사항을 남겨달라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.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주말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가보시면 좋을 듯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경험을 해보지 못했죠. 1층, 2층, 3층, 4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. 근데 이제 단독주택 쪽만 생각을 했던 분들은 다소 좀 답답하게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. 아파트처럼 뭐 수평적으로 한 층에 이렇게 모든 것이 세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각 층으로 이렇게 나눠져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. 뭐 1층에 다 주방을 배치를 하고 2층에 안방과 거실, 3층에 그 다음에 이제 자녀들을 위한 방, 그 다음에 4층에 뭐 옥탑하고 테라스 이렇게 분리형으로 수직형으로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구조가 다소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르신들 같은 경우 보니까 지난주에 저도 가서 봤지만 뭐 2층, 3층, 4층 옥탑까지 <laughs> 이렇게 올라오더니 아이고 힘들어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다소 이제 계단이 약간 좀 가파르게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어르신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부분도 없잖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. 그런데 이제 층간소음에 신경을 엄청나게 많이 쓴 것 같더라고요. 층간소음에 뭐 저기 계단 같은 경우도 옆에 벽에 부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옆집에서 이렇게 뭐 시끄럽게 들리지 않도록 하는 그런 그렇게 이제 배려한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.
자, 분양가는 뭐 7억 3천대부터 7억 9천대까지 이렇게 이제 책정을 했었습니다. 8억은 안 넘겼더라고요. 8억은. 제가 워낙 이제 5억 6억대 분양을 해라 이래가지고 8억 살짝 넘길라다가 안 넘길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. <laughs> 예. 자, 앞으로 그 리안비채 뭐 이번에 이제 4블록 5블록 분양을 했고요. 또 홍보관 있는데 또 잔여 부지가 있습니다. 그쪽도 또 분양을 할 거고, 또 계룡건설에서 가지고 있는 땅도 있죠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한 내년쯤이면 또 분양을 시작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오히려 1, 2, 3층 구조보다는 수평적으로 뭐 빌라처럼 테라스가 있는 빌라처럼 이렇게 4층 구조로 뭐 지어주는 게 오히려 좀 더 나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잠시 들었습니다. 근데 뭐 전문가들이 이제 다 구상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의 잠깐 저만의 <laughs> 생각이었습니다. 자, 아무튼 세로로 지어지는 집에 조금 부족함을 느끼셨다 그러면 내년 초에 블록형 단독주택에서 또 분양이 들어가니까 그때 뭐 단독형 타운하우스, 단독주택형 타운하우스 쪽에 또 관심을 가져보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바로 옆에, 자, 아직까지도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정상적으로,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느냐, 안 되고 있느냐, 뭐, 올해부터 공사가 들어간다 그러더니 본계약하고, 정용준, 그 부회장입니까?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, 자, 올해부터 뭔가 이렇게 보일 줄 알았더니 너무 조용한 거 아니냐. 재작년에는 막, 엄청나게 이렇게 뭐, 언론에도 나오고 그러더니, 진짜 진행이 되긴 되느냐 이렇게 여쭤보시는데요. 자, 얼마 전에 이제 뉴스가 나온 게 뭐냐, 스타필드가 들어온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. 스타필드. 스타필드가 뭐냐, 명품 뭐 백화점에 뭐 백화점으로 생각하시면 되죠. 지난번에 저도 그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를 갔다 왔는데 명품관도 있고 뭐 그 다음에 다양한 또 아울렛 매장 그리고 음식점들이 이렇게 세팅이 돼 있었죠. 자, 지금까지는 뭐 명품 하나 살라고 하면 청담동으로 가야 되고 강남으로 가야 되고 인천 어디로 가야 되고 이렇게 했었는데, 이제는 뭐 멀리 갈 필요가 없다 이거죠. 스타필드 안에 명품관이 들어오니까. 조금 아쉬운 것은 롯데몰처럼 뭐 다양한 것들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하남 스타필드 갔더니 한 4가지 5가지만 이렇게 명품관이 들어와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체류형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체류하면서 놀고 먹고 즐기고 쇼핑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좀 다양한 명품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좋겠다, 들어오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스타필드가 1차 개장을 2026년, 그 다음에 그랜드 오픈은 2031년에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그 화성국제 테마파크 전체적인 뭐 개장 시기하고 거의 맞아 떨어지는 거죠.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1차가 2026년, 그 다음에 그랜드 오픈이 2031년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백화점 스타필드도 개장을 한다, 오픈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뭐 스타필드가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화성국제 테마파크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빠르면 내년 말 정도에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화성국제 테마파크 하단 부분에 있는 단독주택 부지 약 300여 개 필지 분양이 들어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도 한 6천여 세대 또 분양이 들어가겠죠. 일정으로 따진다 그러면 내년 말은 조금 빠를 것 같고 내후년 정도에는 아파트 분양이 들어갈 것 같고요. 또 이 반달섬 거북섬 쪽에 상가 분양하고 있는 시행사 사장님들이 많이 여쭤보죠. 야, 그 아파트 단지 가운데 있는 근린생활시설 용지, 야, 그거 가져오면 엄청 좋을 것 같아. 좋겠죠. 그거 어떻게 하면 가져올 수 있어? 조금 기다리셔야 되겠죠. 그 경쟁이 아주 치열할 것 같습니다. 조감도상으로 보면 필지가 뭐 그렇게 아주 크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한 필지당 한 300평에서 500평 사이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거의 단지 내 상가처럼 이렇게 뭐 구성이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그 주변에 상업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 근생시설 부지도 아주 인기가 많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또 골프 치러 왔던 분들이 뭐 골프 치기 전에 뭐 식사도 하고 그래야 되죠. 그리고 골프 치고 나서도 또 식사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 옆에 18홀 골프장과 연계 돼가지고도 또 6,000세대, 그 다음에 단독주택 부지 이렇게 거주하는 분들이 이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근생시설 용지 그것도 인기가 아주 많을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새솔동 송산그린시티 동축지구 뭐 정상적으로 아주 뭐 무난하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직까지도 이제 단독주택 부지, 오늘 아침에도 단독주택 부지 있냐 이렇게 여쭤보시고 그러는데 800에서 900필지 분양을 했고요.
지난 작년 9월에서 10월 사이에 뭐 특화택지하고 5블록, 6블록은 등기를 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잔여부지 다른 블록이 아마 올해 이제 9월, 10월에서 잔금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잔금 등기하기 싫은 분들, 이런 분들은 뭐 물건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그렇게 물건이 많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꾸준하게 이렇게 찾고 있고 새솔동의 인기가 뭐 날로 좋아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아무튼 뭐 새솔동, 그 다음에 화성국제 테마파크 관련된 소식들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훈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